여성들은 모르겠지만은 남성들끼리 만나면 꼭 그래요. 나는 한번 했다 하면은 기본이 1시간이야.
어.
2시간이야. 그래요. 그래서 괜히 세우는데 1시간 이상 걸리는 거 아니야?
이야.
농담으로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laughs> 그게 오래 한다고 좋은 건 아니래요. 그게 또 병이라 그럽니다. 지루라 그러죠.
음.
그걸 지루하게 오래 하다 보면은 인생도 지루해진다 해서 지루라 그런지 지루가 병이죠.
예.
원인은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원인은 그 심리적인 거죠. 다른 얘기로 해가지고 육체적인 이상이 아니라 이제 대뇌 호르몬에 의해서 좌우가 된다는 거죠.
네. 음.
예외는 있어요. 예외는 그 항우울제를 많이 먹는 경우에는 사정이 잘 안 돼요. 그리고 또 일부 고혈압 약을 먹는 경우에는 사정이 잘 안 돼요.
어.
이거는 지루라 그러지 않고 지루 현상이라 그러죠.
예.
얘기가 좀 다르죠.
네.
네.
어느 정도까지 길어야지 그걸 지루에 해당이 되는 건가요?
음.
지겨울 때까지.
지겨울 때까지.
<laughs> 그러니까 그 지루라는 얘기가 지겹다는 얘기가 굉장히 맞는 얘기가 인간의 사정이라는 거는 자기 의지대로 조절을 할 수 있는 거라 그랬죠.
네.
그러면 자기가 뭐 20분에서 30분이면 끝내고 싶을 때 끝내야 되는데 이게 30분이고 1시간이고 사정이 안 되는 거예요.
예.
다른 얘기로 해가지고 남성에 있어서의 사정이라는 게 오르가즘을 얘기하는 건데 그 오르가즘을 못 느끼는 거죠.
음.
그게 이제 지루가 되는 거죠.
네. 그러면 뭐 함께하는 여자나 남자나 다 같이 지루하겠군요.
여성인 경우에는 처음에는 좋아요. 불감증적인 요소가 많이 없어지겠죠. 자극을 오래 주니까.
음.
그런데 이제 이게 <laughs> 좀 되다 보면은 보통 여성들이 한 15분이면 오르가즘을 느낄 수 있다 그랬잖아요.
네.
남자랑 하면서.
예.
그리고 한 번 하고 나면은 골반에 피가 다중 오르가즘 능력이 없는 여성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다 싹 나가잖아요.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기 남편은 이제 시작을 하려 그러면은 아니 그것도 그래요. 1년에 한두 번 그랬으면은 뭐 애인하고 할 때 그렇게 하면 뭐 아이 좋다고 그러는데 이것도 하루 이틀도 아니고 그것도 일주일에 뭐 서너 번 이상씩 이걸 하려 그러면은 이거 부인이 참 곤욕이죠, 정말.
예. 음.
네, 곤욕이에요.
네.
그 조루는 거의 완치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의외로 지루는 조루보다 고치기 힘들다라고 제가 얘기를 들었거든요.
네.
네.
치료 방법은 어떻습니까?
지루는 이제
치료 방법도 지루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본인들이 병원에 잘 안 와요. 이거는
어.
잘난 척 하느라고
문제가 잘난 척하는 것도 있고 자기가 병이라는 걸 잘 모르고
모르고 나 정력이 좋다.
아.
부인들이 아우성 쳐가지고 온다고. 부인들이 끌고 오는 거죠.
못 살겠다고.
그리고 이제 조루 있는 사람들이 되게 순진해요. 근데 지루 있는 사람들은 이게 좀 <laughs> 가학적이고 거짓말쟁이가 많거든. 그러니까 요리조리 뺀다고.
어.
예, 그런 심리적인 특징도 있고, 가벼운 지루인 경우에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좀 야한 생각을 하게 하는 거죠.
네.
성적인 환상을 가지면서 강도를 높여요. 자극 강도를 높이고, 지루 있는 사람들도 대부분은 자위로는 사정이 돼요. 예?
어.
근데 부인이랑 관계를 하면은 안 된다고요. 그러려면은 제일 좋은 방법이 자위를 하다가 사정에 임박해가지고 질에 삽입을 하는 연습을 반복하는 거예요. 그게 치료 방법이죠.
아.
그러니까 자위라는 게 참 중요한 거죠. 조루 치료할 때도 자위부터 시작했죠.
네.
그렇죠.
그랬죠.
지루할 때도 그렇죠. 여성 불감증도 자위부터 해야죠.
네.
심인성 발기부전도 사실은 자위를 하면은 웬만큼은 서요. 그죠?
어허.
이야.
자위라는 게 제일 중요한 기본적인 행동 기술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자위가 참
네.
네, 중요해요.
이름을 잘 졌네요. 자기 자신을 위하는 거기 때문에
네.
음.
모든 면에서 도움이 되네요.
네.
네.
지루에도 뭐 질문할 거 있습니까?
네.
저는 그분 아까 마이크 한번 줘보세요. 아까 조루할 때 오래 하려고 야구 경기를 생각했다고 하시는 분은 그러면 지룰 경우는 어떤 생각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예.
지루해왔으면 좋겠어요.
어.
<laughs> 네.
오히려 부럽다, 지루인 입장이.
예. <laughs>
남자들은 좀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솔직히 남자들은 그럴 수 있어요. 조루 현상이 있는 분들은요.
예.
네.
음.
소원이 한번 지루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네. 야구를 하는 9회 말까지 해 가지고.
도대체 30분 끄는 게 뭔가.
예.
그런 얘기 많이 해요.
연장 게임까지 쫙. 예.
진짜 남들은 30분 동안 하는데 나는 시작부터 다 끝나고 샤워하고 담배 몇 대 피는 시간이 다 합해서 20분이다 그러면은
네.
음.
그건 좀 그렇죠. 네.
뭐 다른 분은 없어요?
네.
네. 옆에 분.
직접적인 질문인지 모르겠는데요.
네.
소녀경 이렇게 보면은 그 유명한 말 중에 접이불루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네. 네.
아하.
접하되 사정하지 말라.
네.
그게 정액을 방출 안 하는 게 건강에 좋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듣기로는 또 그렇게 사정을 안 하는 게 건강에 해롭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네.
음.
지루하고는 약간 다른 현상이긴 하겠지만 해롭다.
사정을 안 하는 게 건강에 해롭죠. 네.
그 부분
그건 그게 양쪽 얘기가 있죠.
네.
좋다, 뭐 해롭다, 뭐 이런 얘기가 있죠.
네.
예.
그래서 건강에 어떻게 안 좋은 건지 좀 설명을 좀 해주시겠어요?
정액이라는 거는 적절히 방출이 돼야 돼요. 그래서 이제 되게 정액 검사를 할 때 3일 동안 금욕을 하고 오라 그러는데 5일 동안 금욕을 하면 그때부터는 정자수가 오히려 줄어요. 더 필요 없다고.
어. 음.
그래서 그 접이불루라는 거는 요즘은 그 참 불행한 시대인데 이게 일부 일처제가 <laughs> 유지가 되다 보니까 예전에 황제같이 후궁을 한 3,000명 이상씩 거느리고 매일 돌아가면서 하려면은 그것도 하룻밤에 뭐 두세 명씩 하려고 그러면은 사정을 하면은 피곤하잖아요. 그죠? 가급적 사정을 하지 말아야죠. 그게 이제 황제를 위해 한다는 그런 거고, 보통 사람이야 뭐 그런 여자가 있어요.
네.
<laughs> 뭐 한 명도 없는 사람이 태반인데, 그죠? 그래서 정액은 적절할 때 방출이 돼야 그게 건강에 좋다는 거죠.
저도 하나 할게요.
네.
그 치료 기간은 어느 정도를 이렇게 주로?
조루는 대개 이제 한 2달 안에 약을 안 쓰고 자기가 이제 새로운 기술만 가지고 행동요법이라는 것만 가지고 20분 이상 끄는 거를 이제 목표로 하죠.
네.
90% 이상이.
네.
지루는 서너 달 안이라고 그래요. 제가 서너 달 안에 치료 효과가 한 75%라고 얘기를 해요.
서너 달. 조금 더 기네요.
왜냐하면은 중간에 오다 안 와, 이 사람들. 지루하다고.
<laughs> 여러 가지로 지루하군요.
<laughs> 예. 동기가 조루는 남성들이 굉장히 자기가 강력하게 느낀다고, 아 이걸 치료를 해야 되겠다고 느끼는데, 지루는 아씨 뭐 혼자서는 잘 되는데.
음. 음.
그리고 지루의 중요한 포인트가 또 하나가 뭐냐면은 자극이 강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지루 있는 부인들이 와가지고 할 때는 질 수축력을 굉장히 강하게 가지도록 노력을 하게 한다고. 보통 얘기하는 보통 70 정도 간다 그랬잖아요. 한 달 안에 100 정도 이상을 유지하라고. 그러면은 자기가 오르가즘을 느낄 때 이게 강하게 수축을 하잖아요. 그게 자극이 되는 거예요.
네.
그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된다고.
아.
부인이 그걸 도와줘야죠.
네, 배웠죠.
네.
0.8초마다 이렇게 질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렇게
네.
혹시 그 체위랑도 상관이 있나요?
된다.
조루일 때는 저희가 여성 상위가 조금 도움이 된다고 그랬었는데 지루는 어떻습니까?
네. 좀 지루인 경우에는 이제 여성 상위보다는 남성 상위로 하는 게 낫겠죠.
상위. 네.
오히려 사정이 빨라지니까.
예.
네.
네.
소녀경 얘기를 했으니까 제가 이제 막간을 이용해서 한 말씀 드리면 지금 미혼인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소녀경하고 동의보감에 공통적으로 나오는 얘기 중에 하나가 귀자를 낳는 법이라는 게 있어요.
음.
귀한 자식을 낳는 법. 그거 어떤 법이냐 그랬더니 어떤 어떤 날 하면 안 된다라는 건데 안개 낀 날, 번개 치는 날, 비 오는 날, 금음날, 뭐 초하루 뭐 이런 날은 하면 안 된대요.
네. 음. 음. 네. 예. 언제 그럼?
그게 문제예요. 그럼 할 날이 없어요. 그러면. <laughs>
섹스에 대한 속설 11번째. 오래 하면 할수록 만족도도 높다. 오랜 기간의 섹스가 여성을 만족하게 해준다고 믿는 남성분들. 이것 역시 잘못된 속설이랍니다. 장기간 섹스는 쾌감이 아니라 고통이라는 사실. 물론 여성이 오르가즘을 느낄 수 있도록 15분 이상은 끌어주는 건 당연하지만요. 적절한 시간에 끝낼 줄 모른다면 여성의 질이 건조해져서 상처가 날 수도 있습니다.
성기능 장애. 이 성기능 장애 그러면은 상당히 포괄적인 것 같거든요.
그러게요.
이 성기능 장애 그러면 역시 부부의 공동 기술이 있다던가 뭐 그런 얘기도 많이 하던데.
제가 이게 굉장히 전문적으로 하면 시간이 긴데 제가
예.
네.
간략히 말씀을 드리면은 이게 소위 얘기하는 이제 관능 초점 훈련이 돼요. 관능을 집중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관능 초점 훈련인데 포인트는 뭐냐면은 삽입 성교를 하지 말고 서로 애무만 하는 거예요. 한 달 정도를.
음.
네.
그래서 그 삽입에 대한 그 여러 가지 그 공포라든지 발기가 안 되면 어떡하나, 조루가 되면 어떡하나, 뭐 오르가즘을 못 느끼면 어떡하나 하는 걸 갖다가 서로 각 부분의 보물찾기라고 이제 김승현 씨가 얘기했는데 그 얘기죠. 그 성적 쾌감으로 그거를 이제 받아들일 수 있는 게 연습을 하는 건데 처음에는 어떡하냐면 한 2주일 정도를 삽입을 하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일주일에 3번에서 4번 정도로 매일 해도 좋고 남편이 처음에 이렇게 옷을 벗고 엎드리죠. 그러면 이제 부인이 그 천천히 그 애무를 해주는 거예요. 발끝부터 머리까지.
네.
그리고 남편 보고 돌아눕게 하죠. 그리고 얼굴부터 시작해가지고 발끝까지 내려가요. 단 성기능 건드리잖아요.
어.
그래서 한 20분 정도로 이제 애무를 해주는 거죠. 그게 끝나면 이제 그 역할을 바꾸죠. 그러니까 부인이 눕고 남편이 다시 발끝부터 머리까지 등 쪽에 애무를 해주고 돌아 누워가지고는 여자인 경우에는 가슴도 건드리면 안 되겠죠. 그죠? 하나 더 있으니까.
그래요?
예.
불리하네요.
<laughs> 그게 차이예요.
<laughs> 가슴은 두 개 아니에요?
예. 어.
<laughs>
<laughs>
근데 예.
그래서 그거를 일주일에 서너 번씩 그 2주일을 하고 그 다음에는 뭘 하냐면은 똑같이 하면서 성기를 건드려도 돼요. 삽입만 안 하고. 그죠? 그러면은 뭐 어떤 사람들이 그러죠. 아이 그건 뭐 그 지겨워가지고 그건 무슨 재미로 해야 하는데 의외로 굉장히 재미가 있어요. 그리고 그 삽입을 해야 한다는 여러 가지 문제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연습이 돼요.
음.
네.
네.
그러니까 모든 그 장애에서 가장 필요한 행동요법일 수도 있겠네. 기초적인 이게 지금 말씀하신 게.
야.
이게 거의 모든 성기능 장애의 가장 중요한 행동요법이에요.
네.
근데 우리나라에는 이게 하라 그러면 잘 안 하니까 그래서 제가 그 다음 스텝을 얘기를 한 거예요.
음. 네.
껴놓고 껴놓고 가만히 있는 연습을 하는 게 그건 하라 그러면 열심히들 한다고. 그죠? 그건 쉬우니까.
음음.
네.
네.
예.
아, 이렇게 단계별로 좀 하면 더 좋을 텐데 어느 정도 기간 동안 이걸 행동요법을 좀 해야 됩니까?
네. 아까 제가 이제 일주일에 서너 번씩 한 2주일 동안 성기를 건드리지 않고 그 다음 2주일간은 성기를 같이 건드리면서 하고 한 달이 지난 다음에 이제 삽입성교를 하라고 한 거고,
2주. 네. 아하.
예.
머리가 좋거나 아주 그 정열적인 사람들은 그 기간을 한 달을 갖다가 한 1, 2주일로 단축을 시켜도 되긴 되죠.
네.
<laughs> 급한 사람들은. 네.
예.
네.
이게 서로가 좀 청결에도 신경 쓰고 좀 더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럼 청결에 신경 안 쓰면 어떡하죠?
예.
어떻게 하겠다는 얘기예요?
아니, 그러니까 서로 좀 매너 있게 뭐 남자들 같은 경우는 잘 씻지도 않고 하자 그러면은 이게 잘 되지 않을 것 같거든요, 부부간에.
이때는 좀 틀리죠. 이거는 지금 치료하는 과정이니까는 행동요법이니까 달라지겠죠. 여기서도 질문이 있나 봐요. 마이크를 잡고 한 분이 지금 계속.
네,
네.
네, 네.
마이크 드세요. 네.
말씀해 보세요.
아, 야구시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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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박사님, 그 지루에 대한 행동요법이 있다면은 그 조루에 대한 행동요법은 없나요?
조루에 대한 행동요법은 조루 시간에 말씀을 거의 다 드린 것 같은데, 일단은 마스텐 존슨이 이제 얘기를 했던 게 귀두 앞부분을 4초 동안 눌렀다가 좀 쉬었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라 그랬잖아요.
예.
자유 연습을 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부인이랑 하는 게 그 껴놓고 가만히 있는 연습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고, 그 다음에 이제 여성 상의로 이제 하자는 거였죠.
네.
집에서 이제 이 오디오북을 들으시고 혼자서 할 수 있는, 부부끼리 할 수 있는 방법은 그걸로도 상당히 많이 좋아질 거예요.
네.
섹스에 대한 속설 12번째. 정액을 먹으면 피부가 좋아진다? 남성의 엑기스, 정액을 마치 고농축 영양분으로 착각하고 계시진 않나요? 그러나 정액의 90% 이상은 수분. 오히려 정액 알레르기가 있는 여성이 만약 정액을 먹게 되면 알레르기 증상을 유발할 수도 있답니다. 좋다고 오용 말고 약은 약사에게.
지금 성기능 장애 행동요법을 하면서 아까 그 성욕 저하증 얘기가 잠깐 나왔는데 성욕 저하증에서도 이 그 행동요법이 꼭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보통 뭐 열여자 싫어하는 남자 없다. 다 뭐 성욕 오히려 과잉증은 많이 보이는데 과연 여자를 싫고 나는 여자와 그런 관계를 맺는 것을 싫어한다.
그러게요.
이런 분들은 성욕 저하증에 지금 해당이 되는 겁니까?
그렇죠.
음.
그 원인은 어디에 있어요? 그리고 정확하게 성욕 저하증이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요?
아까 그 관능 초점 훈련을 하면서 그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 하나가 그 부부 자체가 의욕이 없는 경우에는 그거 하라 그러면 하겠어요? 안 하죠. 그리고 성기피증이 있는 경우도 그거 하라면 못 한다고요.
네.
손끝만 대도 싫어하는데 무슨 옷 벗고 뭘 해요.
어. 그렇죠.
그래서 문제가 되는 게 이 성욕 저하증이에요. 그래서 관능 초점 훈련을 시킬 수도 없고 하라 그러면은 더 싫어하고 뭐 지렁이 기어나는 것처럼 싫어하니까.
음. 어.
그래서 그 원인에 대해서 물어보셨는데 원인이 굉장히 여러 가지예요. 제일 문제가 되는 게 이제 단순한 성기능 장애를 치료를 안 해서 그게 이제 여성 불감증이 무슨 성욕 저하증으로 발전을 한다 그랬죠.
네.
그다음에 남편의 조루가 있는 경우에 이런 식으로 점점 하기 싫은 거고, 발기력이 떨어져 있는 경우도 점점 하기 싫은 거고, 그거 말고도 그 생물학적으로 봐가지고 그 호르몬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음.
그다음에 흔히는 우울해서 그래요. 그다음에 스트레스, 그다음에 그 경쟁 사회에서 살아가는 데 대한 굉장히 힘들다고 느끼는 그런 감정.
네. 음.
그다음에 또 하나 많은 게 배우자하고의 힘 겨루기가 있어요. 소위 얘기해서 한쪽이 좀 죽어주면 좋은데 서로 잘났다고 계속 이러죠.
기싸움하는 거 그거 말씀하시는 거죠?
기싸움 하는 거.
예.
그다음에 그러면서 생기는 배우자에 대한 분노.
음.
분노가 한번 생기면 이게 무슨 섹스고 뭐고 섹스를 하더라도 이건 완전히 공격심의 표현처럼 하죠.
음.
다른 얘기를 해가지고 자기 부인이랑 관계를 하면서 꼭 그 강간하는 것처럼 하는 남자들이 가끔 있어요. 어떤 때는. 그러니까 성욕하고 이 공격성이라는 게 같이 붙어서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그 원인이 하여간 그 굉장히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데 성욕저하증이라는 게 굉장히 복합된 어떤 질환이 되죠.
네. 음.
네, 의외로 그 성욕 저하증 환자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럼요. 네.
저희는 깜짝 놀랐어요. 이게 경계하고도 많이 이제
네.
음.
영향을 미친다 하는데 그래도 치료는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치료는 어떻게 하나요, 그럼?
치료는 원인별로 하죠. <laughs>
원인별로,
<laughs>
원인별로 하고 원인별로 상황별로 그 원인별로 따져가지고 제일 쉬운 거를 이제 치료를 하기 시작해요.
사안별로. <laughs>
그래서 제일 쉬운 게 예를 들어서 그 원인이 뭐 여성의 불감증이라든지 남편의 조루 때문에 생긴 거라면 쉽겠죠. 그런 경우가 의외로 굉장히 많아요.
네.
더더군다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그러면서 이제 그 자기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성에 대해서 고지식하게 생각하던 거를 이거를 비디오 같은 걸 틀어주면서 교육을 시켜요. 오히려. 그러면 이제 그 부부간에 이제 그런 게 새롭게 새롭게 이제 자기가 그 하는 건데 다른 얘기로 해가지고 성욕저하증이라는 걸 복잡하게 생각을 안 하고 섹스라는 게 재미있으면 맨날 그것만 해요. 그죠?
음.
여기에도 그게 해당되는 게 질수축 훈련이에요.
네.
부인의 질수축력이 상당히 좋고 그게 굉장히 자기가 자유하는 것보다 재미있고 하면은 맨날 그것만 하자 그럽니다.
어.
그리고 오히려 그게 경제 사정이 힘들고 살아가는 게 세상이 힘든 게 섹스라는 게 굉장한 하나의 도피처가 될 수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네.
그죠?
그래요. 이 성욕저하증도 우리 사회 또는 주변 그 환경에 따라서 많이 이제 달라질 수가 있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이렇게 쭉 그 얘기를 하다 보니까는 이 케글 훈련이라는 것이 이 성 쪽에서는 만병통치약 같이 지금, 네, 그리고 또
그러게 말이에요.
그럼요.
자위도 그렇고요.
네.
케글 훈련 저희 그 오디오북 들으면서 확실하게 여러분 하나는 건지신 겁니다. 그 케글 훈련을 열심히 하시면은 이런 수축 훈련이 이렇게 상대방에게도 그렇지만 본인에게도 굉장히 도움이 된다라는 거, 이것이 참 중요한 것 같았습니다.
네. 네.
섹스에 대한 속설 13번째. 섹스를 할 때 여자보다 남자가 에너지 소모가 더 많다? 끝나고 나면 담배 한 대 물다가 푹 쓰러지는 남성은 안 계시나요? 남성의 체력 소모가 더 높아서일까요? 그러나 답은 땡! 노입니다. 섹스로 소비하는 칼로리는 실제로 여성이 더 많이 소비한다고요. 그러나 여성은 에너지를 소비하면서 한편으로는 체내에 에너지를 공급하기 때문에 남성보다 덜 지쳐 보이는 것뿐이라고요.